라인란트 재무장이요? 너무 무모한 것 같습니다만. 그 지역에 군대라도 보내는 순간 프랑스가 거품을 물고 반발할 것이 뻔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시의적절한 기회다. 이탈리아는 에티오피아 원정에 정신이 팔려있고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선 보이지 않는 불신이 뒤덮여 있다.
그동안 우리 독일이 베르사유 조약을 많이 위반해왔지만 라인란트 재무장은 저들도 이번엔 다르게 나올 것입니다.
내 생각은 다르다. 그들은 앞서 겪었던 거대한 전쟁으로 인해 겁에 질려있지. 공포와 유약함은 평화라는 듣기 좋은 허울로 보장되어 있다. 영국의 정치인들은 표파리에 미쳐버린 나머지 미움받을 용기를 포기했고, 프랑스는 그런 유약한 영국을 핑계삼아 거짓된 평화에 안주하고 있다. 이번이라고 크게 다를까?
하지만 피로각하, 전 몹시 우려됩니다.
내게도 생각이 있다. 유약한 자들에게 기만책이 딱이지.
독일은 더 이상 나만의 문제가 아니야. 너도 슬슬 신경 써야 한다고, 소련.
언제는 나보고 빨갱이라고 모욕하더니 왜 이제야 갑자기 친한 척이야?
지금은 네가 그 꼴이 됐지만 뭐 그래도 7년 전쟁도 그렇고 저번 대전쟁도 그렇고 우린 같은 편에 서서 싸웠던 경험이 있잖아. 안 그래? 물론 두 전쟁에서
모두 네가 통수치기 했지만 말이야.
생각할수록 화가 나네.
됐고, 영국과 이탈리아는 어디다 팔아먹고 왜 나한테 들러붙으려는 거야?
그 녀석들이 통수를 좀 세게 쳤어. 뭐 그렇다고 우리들 사이가 어긋난 건 아니야. 어쨌든 어떡할 거야? 나랑 협정을 체결할 거야 말 거야?
알겠어. 히스테릭하게 굴지 마. 나도 독일 좀 신경 쓰이긴 하니까. 프랑스 녀석, 이제 빨갱이 소련까지도 교섭하려 하는군. 뭐, 그 정도로 긴박한 상황이다 이건가? <laughs> 하지만 너흰 내 손바닥 안에 있다. 독일 녀석 수상하네. 왜 아침부터 우릴 초대한 거지?
구성원도 딱 로카르노 조약 당사국들 아니야? 이번에는 로카르노 조약도 파기하겠다고 하는 거 아닌가 싶어.
말 조심해. 말이 씨가 된단 말이야.
워워, 이 귀한 곳에 누추한 분들이 찾아와 주시다니 정말 몸둘 바를 찾고 싶군요. 우리 빌헬름 슈트라세이 외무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끄럽고 용건이나 빨리 말해. 시간 없으니까.
근래 들어 우리 위대한 대독일국에 대한 우려와 염려가 섞인 시선들이 있다는 걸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피러각하와 국가사회주의 노동자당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하지만 피러각하와 저는 지난 대전쟁의 참상을 똑똑히 알고 있는 바 우린 평화와 부흥만을 꿈꿀 뿐이지 타국을 침략하려는 야욕행위는 일말의 주어도 없답니다.
쟤 갑자기 왜 저래? 전날에 술 퍼먹었나?
자자, 여기 이 종이 하나씩 받아가시지요.
25개년 조약?
예예, 25개년 조약입니다. 벨기에군께서 특히 만족하실 겁니다.
라인란트 지역 양쪽의 비무장화, 공군 제한협정, 상호 불가침 조약?
뭐지? 왜 뜬금없이 이런 걸? 승전국 여러분들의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최근 프랑스군이 우리 독일을 의식해서 소련과의 협정을 비준하려고 한다던데. 우리 독일이 아무리 밉상이어도 그렇지 어찌 빨갱이와 손을 잡을 생각을 하십니까?
뭐야, 그게 진짜야? 누가 손을 잡는다고 해? 근데 이 조약이 앞서 체결됐던 베르사유 조약과 로카르노 조약과 무슨 차이가 있는 거야?
맞아. 넌 앞에 있던 조약들도 위반하면서 뭔 25개년 조약이야? 또 기만하겠다는 거 아니야? 워워, 진정들 하시죠. 이 25개년 조약이 갖고 있는 의미는 바로 저 대독일국이 제안했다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네 잘난 피로각하는 아침부터 어디에 있는 거지? 청사에도 보이질 않던데.
아, 아주 예리한 질문이시군요. 우리 피러각하께서는 의회 연설 준비를 위해 떠나셨답니다. <laughs>
우리 위대한 대독일국은 저들이 갑작스러운 전쟁에서 패배했다는 이유로 그동안 우리 군대를 군대라고 부를 수 없었으며 우리 땅을 우리 땅이라고 부를 수 없었습니다.
폴란드의 유인, 우리의 동프로이센 반구는 단절이 되었고 라인란트는 우리 땅이면서 우리의 군대가 주둔할 수 없었습니다. 여기 계신 애국자 여러분들께 묻습니다. 지금의 이 상황에 만족하십니까? 당신들의 총통 나 히틀러는 동지들이 있는 이곳에서 라인란트 재무장을 천명합니다.
비료각하, 송구하지만 언제까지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는지.
<laughs> 바로 오늘입니다. 이미 우리 독일군이 라인란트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우리 독일군이 라인란트로 진군하는 한편 영국과 프랑스는 우리 빌헬름슈트라세 외무부에서 평화조약에 대한 설명을 듣고 있을 겁니다. 그들이 그토록 좋아하는 평화조약을 던져주고 우린 우리대로 라인란트를 되찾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합당하고 아름다운 페어플레이입니까?
근데 정말 이래도 괜찮은 걸까? 영국과 프랑스가 가만 안 있을 텐데. 괴벨스가 선전한 내용을 보면 우리 독일군이 재군비 이후에 엄청 강해졌다던데? 영국과 프랑스가 덤벼와도 끄떡 없을 거래. 혹시 허풍이진 않을까? 군대에 있는 친척들 말로는 그 정도는 아니라던데. 아, 정말 피곤한 하루네. 대충 독일 쪽은 좀 유보해두고 이탈리아 일이나 생각해볼까? 나라님, 나라님! 긴급 속보입니다. 현재 독일이 군대와 경찰들을 이끌고 라인란트 재무장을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라고? 아니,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그 녀석들이 25개년 조약이니 뭐니 하면서 생쇼를 했는데? 오늘 3월 7일 오전 10시에 로카르노 조약 당사국들에게 25개년 조약을 제안하고 있을 때 불과 2시간 뒤인 오후 12시에는 히틀러가 독일 의회에 라인란트 재무장을 천명하고 있었고, 그리고 히틀러가 연설하는 동안 이미 라인란트로 진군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앞에서는 평화 운운하면서 뒤에서는 그런 저질 공작을 벌였단 말이야. 당장 영국에게 전화해! 뀨, 뀨.